안녕하세요. 빛밤 가족 여러분. 저는 가족상담사 김순임 권사입니다. 오늘 가족의 발견 첫 시간인데요. 얼마 전 저희가 산에 올라가 봤더니 벌써 파릇한 새싹이 돋아났더라고요. 벌써 봄인가 봐요. 파릇한 새싹을 보면서 저는 겨울나무의 기다림을 생각했습니다. 지난 겨울 유독 눈보라가 심하게 쳤고 무서운 겨울 바람이 많이 불었던 기억이 생각납니다. 지난 겨울 저희는 코로나라는 것으로 인해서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힘듦과 어려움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 겨울나무는 추운 겨울을 지내면서 어떻게 지냈을까요? 아마도 뿌리를 땅속 깊이 내리고 아마 작은 뿌리까지 영양분이 골고루 가도록 많은 힘듦과 배려로 아마 그 긴 시간을 참고 이겨냈을 것 같아요. 저희에게도 그런 겨울나무의 기다림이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빛밤 가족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이 힘든 시기를 건강한 가정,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따뜻한 봄날의 기운, 그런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21년 가족의 발견 첫 시간인데요. 자, 여러분은 혹시 첫눈의 운명처럼 끌리는 사랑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옆에 계신 남편과 아내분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혹시 신혼이든 결혼 생활하신 몇 년이 지나셨던 간에 괜찮습니다. 한 번쯤은 아마 이런 질문을 하셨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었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면서 계속 만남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서로가 비슷한 습관을 가졌거나 취미를 있거나 관심사가 비슷하게 되며 더욱더 만나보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죠. 그러면서 서로에게 비슷한 점을 확인하는 순간 마음을 확 끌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정서적 친밀감이 더욱더 깊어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어디에 갔다 이제 나타났니? 라고 확 끌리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어요. 혹시 그런 끌림으로 남편과 아내로 부부의 인연을 맺고 계시진 않으신지요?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 끌린다는 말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익숙하고 편안하고 친숙한 것에 끌리게 되어 있어요. 남녀가 상대에게 자신의 익숙한 모습을 발견하는 순간에 편안해지고 익숙하게 됩니다. 마치 사랑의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상대방에서 익숙하고 편안한 모습을 발견했다라는 것은 자기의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프로이드는 나르시즘, 자기애라고 표현했고요. 이것을 사랑의 본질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옆에 계신 남편과 아내가 확 끌림으로 다가오셨나요? 아니면 내가 필요로 하는 그 무엇을 채워줄 그 한 사람으로 그런 기대 속에서 그 사람을 선택하셨나요? 오늘 가족의 발견 첫 시간으로 배우자의 선택 숨은 이야기 이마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마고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시잖아요. 자, 이마고는 라틴어고요. 이미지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는 이마고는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기준이 됩니다. 즉, 우리는 이마고 짝을 배우자로 선택합니다. 자, 그럼 이마고가 뭘까요? 자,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바로 이마고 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마고는 어떻게 형성이 되고 이마고가 무엇이길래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기준이 될까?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마고는요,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 작용에서 형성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서 처음 관계를 맺는 것이 부모와의 관계예요. 주 양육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주 양육자는 엄마, 아빠, 즉 부모라고 일단 전제를 할게요. 자, 부모와의 관계 패턴에서 긍정적이던 부정적이던 부모와의 이미지가 있어요. 그 총체적인 이미지가 투사되어서 만들어진 이미지, 즉 이것을 이마고라고 하고요. 이 이마고와 가장 일치하는 사람이 즉 나의 배우자 이마고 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는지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부모와의 관계 작용에는 다양한 요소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부모의 양육 방식, 생활 방식, 그 다음에 행동 패턴, 생활 환경, 교육 방식 등 다양한 이미지가 복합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런 이미지의 복합적인 것들이 내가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것에 닮은 꼴이 나의 배우자의 기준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이마고 짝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마고 이해하셨는지요? 자, 그러면 내 배우자 이마고 짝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자, 끌린다, 편안하다, 익숙하다 이 표현을 제가 썼을 거예요. 자, 이마고 짝을 딱 만났다라고 표현했을 때 한 단어로 말씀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끌림이에요.
자, 이 끌림에 주목할 수 있어요. 자, 우리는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무의식적으로 어린 시절에 경험한 내 가족의 모습을 재현해줄 사람에게 강하게 끌리게 되어 있어요. 그 이유를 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는 익숙하고 친숙하고 편안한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다는 말씀이거든요. 자, 하나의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이건 제가 상담 사례예요. 요즘은, 옛날에는 저희 때는 킹카라고 불렀는데 요즘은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금수저? 아주 잘 나가는 사람은 금수저라고 부르나요? 자, 한 20대 여성이었어요. 20대 여성이었는데 요즘에 금수저처럼 굉장히 잘 나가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대기업에 다니고 학벌도 좋고 정말 집안 환경도 끝내주는 남성이었어요. 자, 이 남성이 20대 여성에게 사귀자고 먼저 대시를 했고 주위에 온갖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 이 여성은. 근데 이 여성은 그 남자를 만나면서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었어요. 그 남자를 만나면서 그 남자가 자기한테 관심을 보일 때마다 다른 사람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은 그 남자를 만날 때마다 왠지 모를 불안감에 휩쓸게 됐고, 그 남자가 자기의 부족함을 알아차리면 어떡하지? 자기의 뭔가 연약한 부분을 알아차리면 어떻게 할까 어떤 두려움과 불안으로 인해서 그 남자를 만날 때 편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그 남자에게 왠지 모를 그런 불편한 감정들이 전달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킹카인 그 남자는 어땠을까요? 그 여자에게서 전달되는 그 불편한 감정들이 고스란히 전달되겠죠. 그러면 그 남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 여자가 나를 싫어하나? 이 여자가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나? 그래서 이 여자가 나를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나? 이런 감정들이 쌓이면서 이 남자는 자연스럽게 그 여자를 좀 멀리하게 되었어요. 결국은 이 남자와 그 여자는 헤어지게 되었어요. 자, 얼마 후에 이 여자는 그 킹카인 남자와 전혀 상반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누가 봐도 전혀 조건이 맞지 않는 남자였어요. 굉장히 이 여자에게 함부로 대하고 묵뚝뚝하고 실력도 별로 없고 직업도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남자였어요. 이 여자를 대할 때 막대하는 것 같고 굉장히 폭력적이고 행동도 거친 남자였는데 이 여자는 이상하게 그 남자를 만날 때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거고 그 남자를 만날 때 행동이 이상하게 자연스러웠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남자에게 이 여자는 자신이 경험했던 원가족, 자신의 가족 안에서의 느꼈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 여자에게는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와 폭력성이 강한 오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 새로 나타난 남자에게 아빠의 모습과 오빠의 모습, 알코올 중독자인 모습, 아빠의 모습과 폭력성이 강한 오빠의 모습이 클로즈업돼서 보여서 안정감을 느껴서 킹카인 남자에게 만났을 때는 자기의 연약한 모습, 자기의 부족한 모습이 보일까봐 늘 긴장했고, 그 다음에 그 모습이 보이지 않으려고 늘 두려움과 불안함으로 그 남자하고 좀 멀어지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 아빠와 오빠의 모습이 비춰진 두 번째 남자에게는 편안함이 다가갔던 거예요. 왜요? 자기 원가족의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 심리학에서는 귀향증후군이라고 해요. 원가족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 자, 이런 귀향증후군이 왜 나타나냐면요. 자, 어린 시절 풀지 못한 가족 간의 갈등의 고리를 다시 한번 풀고자 하는 무의식의 작용이라고 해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이런 것을 귀향증후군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린 시절의 그런 갈등의 고리가, 원가족의 갈등의 고리가 해결되지 않으면 결혼에서도 그 고리가 연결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이마고의 그런 모델링이 결혼에서도 부부관계에서도 연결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자, 이렇게 중요한 이마고 짝인 내 남편과 내 아내. 그러면 이마고 짝인 부부관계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부부관계의 핵심은 부부는 서로 다르다입니다. 부부는 서로 달라요. 그 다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부부가 서로를 선택할 때 각 개인의 무의식적인 선택에서 똑같은 사람을 고르지 않아요. 서로 비슷한 닮은 꼴의 사람을 골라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부부는 서로의 어린 시절의 미해결 과제, 이것을 숙제라고 하고요. 또는 상처라고 해요. 누구나 다 우리는 어린 시절의 상처들이 있어요. 그 상처들을 해결하고 자신의 성장과 성숙 또는 치유를 위해서 반드시 만나야 하는 동반자 또는 협력자로 부부는 이해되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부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부부의 역할은 서로 다른 어린 시절의 상처를 치유하고 미해결 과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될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이마고 짝이에요. 또한 서로를 위한 치료사라고 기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자, 우리 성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우리 하나님 진짜 멋지신 분이신데요. 창세기 2장 18절에서 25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배우자에 대한 기준과 결혼 제도에 대한 설계도를 세워주셨어요. 그 중에서 18절, 24절, 25절을 보면요. 이마고 짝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설명해 주셨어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18절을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25절 아담과 그 아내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자, 부부란 이 말씀 속에서 보면요. 독립성과 주체성, 개별성, 또한 상호 연대성을 가지고요. 서로를 지지해야 하고요. 또한 격려해주고요. 부끄러워서 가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또한 연약한 모습 그대로요. 또 상처받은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서로를 만나야 돼요. 왜요? 서로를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제대로 바라봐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부족한 모습을 서로가 보완해 줄 수 있어야지 이 인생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어요. 진정한 반려자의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부의 문제, 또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는요, 부부 중 어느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해결되지 않아요. 그 한 사람의 노력으로 변화될 수 없어요. 우리 이마고 짝인 부부가 서로 어떤 상호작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부부의 문제, 가정의 문제는 해결될 수 있어요. 즉, 관계의 문제예요. 그래서 내 짝인 이마고는 아주 중요합니다. 나의 상처와 비슷한 사람을 이마고자로 만났기 때문에 갈등과 힘겨루기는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자, 우리는요, 어린 시절 부모님과의 관계 경험에서 꼭 받아야 했어야 했던 그런 사랑과 인정, 그런 것들을 배우자에게 되게 받고 싶어해요. 그런 무의식적 동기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하고 부부싸움이 있습니다. 자, 제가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려서부터 부모님에게 칭찬과 인정을 받고 싶었던 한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는 엄마 아빠에게 칭찬받고 싶었어요. 근데 엄마 아빠는 칭찬을 해주지 않았어요. 자, 결혼을 했어요. 자, 한 아이의 엄마가 됐고 한 남자의 아내가 되었어요. 맛있게 밥을 했어요. 자, 반찬도 맛있게 했어요. 자, 한 상에 둘러서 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자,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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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반찬 되게 맛있지? 내가 정말 정성 들여서 찌개를 끓이고 반찬을 했어. 맛이 어때? 반응이 없어요.
제 아내는 마음이 상하기 시작했어요. 아들아, 아들아, 엄마가 한 반찬 맛이 어때? 반응이 없어요. 갑자기 마음이 더 상하기 시작했어요. 어땠을까요? 이 아내는 사랑받고 있다라는 말을 듣고 싶었던 게 아니라 엄마 짱이야. 당신 음식 솜씨 끝내주는데? 이 말 한마디였으면 좋겠을 거예요. 네, 이런 칭찬을 받고 싶었던 이 아내와 엄마는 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남편과 아들에게 굉장히 섭섭한 그런 감정들을 느끼기 시작했고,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나는 왜 칭찬을 받지 못하지? 나는 왜 사랑받지 못할까? 이런 부분들로 자기 존재, 자기 가치에 대한 부분까지 떨어지기 시작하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것인 것 같잖아요. 이것들이 바로 어린 시절 미해결 과제, 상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남편들도 비슷한 경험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부부가요, 이해할 수 없는 싸움을 계속한다거나 도저히 부부관계가 힘들어진 뚜렷한 이유를 찾지 못할 때, 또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특히 한번 시선을 고정시켜 보세요. 관점을 한번 바꿔보세요. 어린 시절에 내가 굉장히 상처가 많고 힘들었고 고통스러운 경험들이 많다라고 한다면 부부싸움 중에서 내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결점, 그런 것들을 갖고 공격을 하거나 비난을 하거나 탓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알아차림은 곧 자기 이해로 들어갈 수 있어요. 자기 이해, 이것을 조금 지나면 자기 수용으로 갈 수 있는데요. 자기 수용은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지 않으면 우리는 변화할 수 없고 성숙의 첫발을 내디딜 수 없습니다. 자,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이 알아차림이 우리 부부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부관계의 전환점의 첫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알아차림은요, 대화의 재료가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부부관계에서 대화하세요 라고 질문하면 우리 되게 되게 대화를 많이 하는데요. 근데 우리 이상하게 싸움이 되게 많고요. 서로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자, 대화란 서로가 무엇을 알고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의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이 사람이 뭐가 이렇게 아플까? 이 사람이 어떠한 부분에서 힘들까? 아, 그렇구나. 이 사람도 이런 부분에 참 힘들었겠구나. 내가 진심으로 이 사람을 이해하지 못했었구나. 피상적으로 이 사람을 알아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 깊은 곳까지 정말로 알아차릴 수 있는 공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의식적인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거울처럼 반영하는 거예요. 그것을 거울로 반영하기거든요. 그 사람이 진정 그 사람의 가슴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대화하는 것을 의식적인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부부와의 관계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의식적인 결혼 생활을 위해서 우리 이런 의식적인 대화 곧 알아차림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은 자녀에게 줄 최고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가정은 지킬 만한 최고의 가치가 있습니다. 21년 복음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저희 빛가온교회 가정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가 의식적인 부부의 대화로 인해서 더욱더 행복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의 자녀들이 더욱더 행복한 믿음의 자녀들로 다음 세대들로 세워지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빛가온 가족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